이십 년 주식 존버 부모님 후기. 아이엠에프 직후 세상이 멈춰버린 듯한 공황 상태에서 우리 부모님은 인생을 건 베팅을 하셨다. 그 당시만 해도 오 층짜리 신축 상가를 소유하고 계셨는데 상가 가격이야 떨어졌다고 해도 주식은 그야말로 박살이 났던 시절이었다. 남들 다 도망갈 때 부모님은 오히려 상가를 팔고 주식에 전부를 걸었다. 지금 생각해도 엄청난 결단이었다. 그렇게 올인한 주식은 평균 매수가가 삼천 원대였고 이천 년 즈음엔 무려 일만 육천 원까지 치솟았다. 그 시점에서 아버지는 나를 억지로 광명역 앞으로 데려가셨다. 그땐 역만 덩그러니 있었고 주변은 온통 논밭이었다. 아빠가 이 땅을 사려고 한다. 그 말씀이 지금도 귀에 맴돈다. 만약 그때 주식을 정리하고 그 땅을 사셨다면 아마 지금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거다. 하지만 그 주식은 천정부지로 올라갔던 만큼 바닥까지도 미친 듯이 떨어졌다. 고점이었던 일만 육천 원은 어느새 이백 원대로 주저앉았고 우리 집도 함께 무너졌다. 비록 땅은 사지 않았지만 그 주식을 팔지만 않았어도 꽤 부유하게 살 수 있었던 집안이었는데 말이다. 그날 어머니가 했던 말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 우리 주식 전부 휴지 조각됐다. 자산은 순식간에 삼천만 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쪼그라들었고 그 충격은 어머니뿐 아니라 온 가족을 덮쳤다. 결국 우리 가족은 반지하로 이사를 가게 됐다. 아버지는 의욕을 완전히 잃고 누워만 계셨고 어머니는 대형마트에서 일하시며 생활비를 마련하셨다. 창밖으로 보이는 건 먼지 풀풀 날리는 주차장, 공기도 탁했고 잠만 자면 가위에 눌리고 악몽을 꾸었다. 내 건강도 서서히 무너졌고 걷기도 힘든 지경까지 갔다. 그야말로 암흑기였다. 일 년 정도가 흐른 어느 날 대학 입학을 앞둔 내가 등록금이 필요하다고 말했을 때 아버지는 묵묵히 용달차를 하나 장만하셨다. 새벽 다섯 시, 여섯 시마다 도매시장에서 과일을 떼어 트럭에 싣고 동네 곳곳을 돌며 장사를 하셨다. 밤 십 시까지 쉬는 날도 없이 그렇게 피땀으로 번 돈으로 내 등록금을 마련해 주셨고 심지어 다시 그 주식을 매수하기 시작하셨다. 한번 모든 걸 앗아간 그 주식을 말이다. 당시 아버지는 쉰 중반, 어머니도 이미 지쳐 있었지만 돈이 조금씩 모이자 다시 희망이 보였다. 하지만 무리하신 탓이 컸다. 이천십이 년 어머니는 유방암 진단을 받으시고 아버지는 신장이 망가져 투석 환자가 되어버렸다. 그렇게 두 분 다 일터를 완전히 떠나시게 되었다. 그 후로는 전업 투자가가 되어 주식에만 몰두하셨다. 다른 종목에서도 수익을 내셨지만 가장 큰 상처를 남긴 그 주식은 끝끝내 팔지 않으셨다.
오히려 모으고 또 모았다. 마치 언젠가 복수를 해야 한다는 마음처럼. 그리고 최근 이십 년을 견딘 그 주식이 드디어 전고점을 돌파했다. 아버지는 모든 주식을 전량 매도하셨고 말도 안 되는 수익을 거두셨다. 드디어, 정말로 드디어 우리 부모님께서도 이젠 편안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게 됐다. 이 긴 시간을 곁에서 지켜보며 내가 배운 건 두 가지다. 하나, 운칠기삼. 둘, 모두가 살 때 팔고 모두가 팔 때 산다. 너무 당연한 말인데 막상 그 타이밍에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결국 투자는 멘탈 싸움이고 생존의 게임이었다. 부디 다른 분들도 자신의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란다. 그리고 제발 우리 부모님은 그 주식을 다시는 매수하지 않으셨으면 한다. 진짜 이젠 그만 좀 괴롭히자. 종목을 궁금하실 것 같아 알려드리려고 하였으나 요즘도 테마주처럼 날뛰는 주식이라 이니셜만 공개합니다. S로 시작되는 주식으로 대선 테마랑도 엮인 적이 있습니다. 존버만 삼 년 육천만 원 된 자산이 십 점 팔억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갑자기 저도 제 코인 투자 후기를 한번 남겨보고 싶더라고요. 처음 코인을 알게 된 건 이천십칠 년 삼월인가 사월쯤이었어요. 아마 클땡땡에서 봤던 것 같은데 빗썸에 가입해서 차트를 보다 보니 어느새 이더리움을 사고 있더라고요. 그때가 한 이십만 원대였나? 삼백만 원 정도 넣어서 샀다가 사십만 원쯤 됐을 때 팔았습니다. 근데 왠지 더 오를 것 같아서 사십만 원 근처에서 무려 삼천만 원을 더 들어갔죠. 그 후 어떻게 됐냐고요? 훅 내려갔어요. 십만 원 초중반까지 떨어졌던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씩 다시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진짜 존버가 시작됐습니다. 시월, 십일월이 지나고 십이월이 됐는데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오를 때 이더리움은 거의 제자리 걸음이었죠. 그렇게 기다리다가 십이월 중순말쯤 이더가 슬슬 오르기 시작했는데 그 타이밍에 추가 자금을 넣었습니다. 그때까지 총 이억 이천만 원을 넣었어요. 이후 이더가 급등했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이백만 원 선까지 밀렸고 그 타이밍에 네오를 매수했죠. 네오가 이십만 원 후반까지 올라주면서 총 자산이 사억 사천만 원까지 찍었습니다. 중간에 이것저것 소소하게 다른 코인들도 좀 건드리긴 했어요. 근데 그 다음은 다들 아시죠? 코인 시장 폭락. 그대로 존버 모드 돌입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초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놔뒀죠. 그러다 코로나 빔이 오고 그 사억 사천은 기억으로는 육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제 포트 대부분은 비트 두 개, 이더 비중은 절반쯤, 에이다랑 자발트 몇 개 정도였어요. 지금 생각하면 메이저 위주로 들고 있었던 건 정말 잘한 선택이었어요. 그 후 다시 상승장이 슬슬 오기 시작하니까 저도 결심했죠. 추가 자금 투입. 결혼하고 와이프가 모아둔 돈 잘 설득해서 넣고 신용대출도 최대한 땡겨서 더 넣었습니다.
이건 나중에 얘기했는데 다행히 수익이 나서 와이프도 이해해줬어요. 아마도. 그렇게 해서 팔천만 원 정도를 더 넣었고 총 투자금은 삼억이 됐습니다. 이쯤 되니까 더 이상 추가 자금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이후엔 정보 수집 모드 돌입. 페이팔 뉴스 보고 디파이 공부하고 코인니스 앱 깔아서 계속 뉴스 보고 코인리더스, 조인디, 코인코드 등등 이것저것 찾아보고요. 바이낸스도 가입해서 비트 두 개 옮기고 이자도 받아봤어요. 업비트랑 빗썸 전체 코인 리스트 쫙 긁어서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만 있고 원화 상장 안 된 코인들 정리해서 바이낸스에서 미리 사두기도 했고요. 블록스택도 이때 샀던 것 같은데 루나는 순위 높았는데 왜 안 샀을까요? 지금도 아쉬운 포인트입니다. 삼 년 존버하다가 화이자 백신 개발 소식 뜨자마자 주식으로 가야 하나 싶어서 이더 일억 이천만 원어치 팔았는데 주식은 일 퍼센트 수익, 이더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서 멘붕 결국 다시 코인으로 돌아옵니다. 십이월에 비트코인이 일만 구천 달러 뚫고 이만 달러 넘을 때는 전부 현금화된 상태라 그 장을 다 놓쳤죠. 그때도 멘붕. 리플 폭락장에 이건 바닥이다 싶어서 들어갔다가 육천만 원 손절. 그 후 오르는 리플 바라보면서 또 멘붕. 그 시점이 자산이 이억 이천에서 일억 육천까지 줄었던 때였죠. 그래서 다시 원칙 정립. 비트, 이더, 에이다를 포트의 칠십오 퍼센트로 세팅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로 alt 매매. 수익 나면 메이저 코인으로 다시 옮기는 전략을 썼습니다. 이후 에이다가 특히 많이 올라서 자산이 다시 이억 이천 정도로 회복됐고요. 아마 일월 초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alt 매매에 뛰어들었습니다. 차트 보고 괜찮다 싶은 건 사고 피뢰침처럼 급등했다가 내리는 흐름 노리면서 작도도 해보고 매도 타이밍도 잡아보고요. 욕심부려서 사 번 연속 피뢰침 놓치기도 했지만요. 나중에 봤더니 샀던 코인들이 삼 배 이상 올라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 게 쌓이다 보니 설 무렵 자산이 사억 이천 정도까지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퇴근하고 십 시부터 자정까지는 차트만 보다 자는 생활 반복했고요. 그리고 지금 확인해보니 자산이 십억 팔천 정도 됐네요. alt가 많이 올라서 지금은 비트 이더 에이다 비중이 삼십이 퍼센트, 나머지 alt가 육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원금 포함해서 빚 삼억 갚고 나면 순자산 칠억이네요. 아직은 실감이 안 나서 큰 소비는 안 했지만 요즘엔 조금씩 수익 실현도 하고 있어요. 코인 투자에 대해 이해해준 와이프에게 고맙고 사실은 와이프도 제가 설득해서 따로 투자 중인데 수익률이 삼 배예요. 얼마 전엔 가방도 하나 선물해줬고요. 차도 바꿀 때가 돼서 이브이육 예약도 해놨습니다. 맥주 한 잔 마시다가 문득 이 긴 코인 투자 여정을 기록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이렇게 글을 적어봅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오르면 사려고 하고 사서 물리면 본전 오면 팔고, 이건 진짜 독이에요. 매수 매도할 땐 내가 얼마 수익이냐 손해냐가 아니라 차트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 이거 하나만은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번 장은 원숭이가 사도 오르는 장이긴 했죠. 그냥 운이 좋았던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지금 이 순간 이십일 년 삼월의 마지막 밤, 이제 사월 일일이네요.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